당근을 네, 가늘게 채를 쳐서 볶고 있습니다. 저는 약한 불에다가 지금 살짝 볶고 있고요. 이때 소금을 조금만 넣어줄게요. 소금 한 꼬집 넣고요. 자, 당근을 맛있게 볶는 비법. 여기서 자, 당근에 볶다가 토치를 해줍니다. 자, 이렇게 토치를 하면 당근이, 우리가 지금 고기를 안 넣잖아요, 김밥에다가. 근데 당근에서 불고기 맛이 납니다. 약간 불맛을 입혀가지고 김밥을 먹으면 어? 이거 <laughs> 이상하다. 아, 고기도 안 들어갔는데 이렇게 불고기 맛이 나지? 할 정도로. 그래서 당근 김밥 싸실 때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제가 생각보다 맛있고 모르시는 분이 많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토치를 좀 해주세요. 약간 거뭇거뭇하게 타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완전 탄 게 아니니까 괜찮아요. 네, 이렇게 해서 당근을 자, 다 볶았습니다. 네, 색도 예쁘고 맛이, 맛있는 냄새가 납니다. 음. 자, 어묵입니다. 어묵도 이렇게 채를 쳐서 간을 살짝만 해줄게요. 지금 아무것도 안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자, 저는 카놀라유 씁니다. 카놀라유 한 숟갈, 그 다음에 간장. 저희 만들어 놓은 간장 아주 유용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 간장도 한 숟갈. 네. 약간의 윤기를 위해서 올리고당 한 숟갈. 네 개 다예요. 이렇게 해서 볶을 거예요. 살짝만 볶아줄게요. 음, 밥이 없는 김밥은 간이 너무 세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살짝살짝만 할게요.
그리고 들어가는 재료들은 저는 지금 집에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이걸 넣고 하는데 뭐든지 다 가능합니다. 얼마든지 응용할 수가 있고요. 본인이 넣고 싶은 거 다 넣어서 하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어묵도 반짝반짝하죠? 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살짝만 볶을게요. 자, 잘 볶아졌습니다. 그래서 어묵볶음도 끝났어요. 음. 그리고 이제 그 김밥의 베이스가 될 거예요. 달걀하고 양배추, 예, 가늘게 채쳐서 지금 풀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팬에다가 부치면 돼요. 다른 거 아무것도 안 들어갔고 소금 한 꼬집 들어갔어요. 달걀 저는 여섯 개 했거든요. 양, 지금 양배추가 음, 한 이백 그램 썰어서, 예, 양배추는 이렇게 썰어가지고 씻는 거 아시죠? 그냥 씻기 힘드니까 가늘게 채쳐서 네, 물에다가 한 서너 번 헹궈 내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지단을 붙일 거예요. 그래서 지단 뭐 조금 두껍게 붙일 거예요. 밥이 없으니까 밑 베이스가 좀 약간, 예, 포만감을 줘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비건이시다 그러면 달걀 넣으면 안 되죠. 음. 그래서 이거는 그냥 밥 없는 김밥이지 비건 김밥은 아닙니다. 달걀 지금 하고 지단 붙이고 있거든요. 달궈진 팬에다가 식용유를 네, 바르고 풀어놓은 계란하고 양배추를 이렇게 잘 붙여주면 되고요. 불을 아주 약하게 해서 골고루 익게끔, 약간 두껍게 붙일 거니까 불을 약하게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불을 제가 가지고 있는 게 이게 지금 네, 삼으로 해놨어요. 구까지 있거든요. 이렇게 해서 약하게 해서 달걀 지단을 붙일 겁니다. 저는 오늘 두 장 붙일 거예요. 나눠 먹을 분들이 많아서. 이거 적채예요. 어, 적채도 깨끗하게 씻었어요. 채를 쳐가지고. 그래서 설탕, 식초를 넣고 이렇게 잘 버무려서 새콤달콤하게 소금 조금 넣어도 돼요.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잘 절여지면 꼭 짜서 김밥 쌀 때 같이 넣을 거예요. 그럼 아삭아삭 하면서 새콤달콤한 맛이 납니다. 그래서 집에 있는 모든 야채를 다 이용하시면 돼요. 그래서 뭐 밥 없는 김밥이니까 밥만 없으면 되죠. 예, 그래서 이런 이렇게 색깔을 맞춰서 넣으면은 식감이 훨씬 더 올라오겠죠. 색을 보고. 그래서 이렇게 버무려서 김밥 쌀 때 같이 넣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오늘 준비한 게, 음, 당근, 그다음에 어묵, 그리고 적채, 노란무, 단무지죠. 단무지 노란색, 그 다음에 상추 이렇게 해서 넣었어요. 그리고 계란지단. 간단한데 이렇게 준비를 좀 해놓으면 그냥 싸서 드시기만 하면 되니까 번거롭다기보다는 그냥 한번 해놓으시면 돼요. 예, 한번 해놓으시면 계속 싸서 내일까지도 가능합니다. 냉장고에 넣어놓고. 음, 김밥을 한번 싸보겠습니다. 우선 김을 이렇게 놓고 반을 잘랐어요. 다시 이렇게 반 잘라서 붙여줄게요. 김 크기 때문에 한 장 가지고는 조금 모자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자, 저는 찹쌀풀을 썼는데 찹쌀풀이 없으면 찹쌀가루, 찹쌀가루로 저는 풀을 썼는데 찹쌀가루가 없으면 그냥 물로 하셔도 돼요. 저는 이제 판매를 하는 거니까 혹시라도 중간에 터질까봐 그래서 이렇게 찹쌀 가루가 늘 있거든요. 그래서 찹쌀 가루를 가지고 풀을 써서 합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아까 계란 지단 붙였죠? 이렇게 놓고요. 위에다가 김을 하나 더 올릴게요. 반쪽 잘라 놓은 거. 반쪽 잘라 놓은 거 올리고, 그다음에 이제 아까 저희가 준비해 놓은 것들 있죠? 채소들. 가장 먼저 요거 단무지. 단무지 놓고요. 다음에 이거 어묵. 놓는 순서는 그냥 뭐 적당히 알아서 놓으세요. 저는 그냥 이렇게 놓으니까 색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놓거든요. 그래서 어묵 놓고요. 좀 많이 넣으셔도 돼요. 근데 이제 먹기가 너무 크면 힘들거든요. 그래서 그다음에 당근 볶은 거 이렇게 놓고, 요거 상추를 썰었어요. 역시 초록색. 음. 상추 썬 거 이렇게 놓고요.
그 다음에 요거 이제 적채, 아까 적채 절여 놓은 거 물을 꼭 짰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꺼번에 다 올렸어요. 이 상태에서 말아줄게요. 그래서 너무 커도 힘들지만 너무 작으면 모양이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한 번에 또로 말을 수 있게끔 좀 힘을 줘서 딱딱. 그리고 마지막에도 저는 이렇게 찹쌀풀을 발라줍니다. 이거 찹쌀이 아니고 찹쌀 가루예요. 예, 찹쌀 가루. 지난번에 저 찹쌀 우리 그 모찌 했잖아요. 그거하고 남은 가루를 그냥 그대로 놔놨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깨끗하게 잘 말아졌죠. 그래서 하나 말았어요. 하나 더 말아 볼까요? 잘 하시는 분들이니까 하나만 해도 될 것 같아요. 이 상태. 네, 이렇게 해서 하나 말았고요. 요걸 이제 썰어 볼게요. 자, 썰어 볼게요. 음. 붙인 자국 말고. 김밥 살살 썰어야 되는 거 아시죠? 잘못하면 썰다가 터져버려요. 이렇게 썰어서 음, 다 썰었어요. 자, 모양 한번 볼까요? 예쁘죠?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담아 볼게요. 김밥 완성한 모습입니다. 아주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이렇게. 이거 은근히 배불러요. 드셔보시면 알겠지만. 그리고 아주 맛있습니다. 조금 번거롭고 준비 과정이 있긴 한데 한번 만들어 보세요.